에스오일, 엠백삼, 떼사삼 순서예요. 그러면 네, 파란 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어떻게 할까요? 나는 기본적으로 철갑을 안 쓰는 주의긴 하거든요. 근데 약간 어... 아, 이치로 한대 철갑을 먹이고 싶은 생각이 좀 있긴 한데 일단 초반 위치부터 여기를 잡기가 좀 거시기 하네요. 이거 여기로 가야 되나? 이런 픽은 여기로 안 올 것 같은데. 아, 티 삼공이 탑이네. 아, 저는 몇 년 전에 모였던 골드를 그냥 안 써서 그래요. 초탄이 왜 철갑이야? 오히려 나는 두 번째 탄은 철갑으로 쓰는데 초탄은 움직이고 있을 때가 많아가지고 힘들잖아요. 어, 잠깐만. 일삼공 움직이면 내가 왠지 스팟 될 것 같은데? 아, 안 걸리길 바라, 바랄 수밖에. 지금 쟤네 움직이는 필이 근데 걸릴 것 같아요. 걸리, 걸렸을 것 같아. 아, 진짜 걸렸어 저건. 이건 암만 생각해도 걸렸어. 레베는 왜 저런 곳에 있는 거야 애당초. 아니, 쟤네가 쟤네들이 시작하자마자 저기 저기까지 갈 줄 생각 안 했네 내가. 씨, 젠장. 나 추, 어... 좀만 좀만 이따 쏠게요. <laughs> 좀만 이따 쏠게요. 어, 잡아. 자주포 날라왔잖아. 레베한테 떨어졌네. 어? 아이, 근데 스콜피온까지 내가 각을 안 났는데. 응? 잠깐만. 이거 좀만 더 보자. 아, 미, 아, 얘는 예샷 속에는 좀 너무 장전 시간이 좀 아까워요. 여기 아군이 많기 때문에. 좋아. 아! 아, 각, 각 안 잡았네.
지금 이쪽에 또 공방이 좀 많거든요. 어, 그냥 여기 있어야 되겠는데, 나 그냥 점령지 쪽에. 지금 보니까 구형번 라인에서 이겨야 될 것 같은 생각은 드는데요. 어, 거기서 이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, 근데 뭔가 위험해 보이네. 아군 플레이하는 게. 오케이! 좋았어. 박렬해요. 이거 요쪽 봐야 돼요. 여기 여기 뚫릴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건 도망가봤자 어떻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 노려야지. 저기 저긴 먹었어요. 저긴 먹었어. 삼 번 탄은 프리미엄 탄 아니에요. 아, 숙삼 죽었다. 이제 이거 못 버티겠다. 오케이 오케이, 저기 완벽하게 이겼어. 아이씨, 아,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. 에이. 일단은 당장의 명줄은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대충 사정 보고 있으니 여기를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. 여긴가? 여기구나. 내가 내가 여기에서 누군가를 스팟한다면 요, 요 위치구나. 그럼 여기네. 아이씨, 아 진짜, 아 너무 빨랐다. 아 너무 빨랐다 진짜. 아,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 나 저 못 도와주니? 못 쏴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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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 감사 감사 감사. 아 오케이, 살아남았어요. 아, 난 살아남았다. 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오케이.
어디냐? 아, 지금 슈퍼 퍼싱을 노려야 될 것 같은데? 요쪽에 나올 슈퍼 퍼싱? 저걸 끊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? 어, 아니 아니야. 나 슈퍼 퍼싱을 보자. 루이로이, 어, 아, 그냥 여기 있네요? 음, 그냥 여기 있네. 루이로이 잡으러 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음, 이겼어요, 이겼어. 오케이. 뭐 끝났네요, 대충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겼어요, 이겼어. 아, 그래도 중전 라인이 나름 좀 크게 이겨가지고, 아, 중형 라인은 완전히 안 뚫렸고 이겼어요. 음, 고생하셨습니다. 음, 아, 다행이다. 아, 루이로일이 점수 좀 많이 땄네요. 음, good, good, good. 수고, 수고.